청춘합창단 단장 주식회사 휴넷의 회장 권대욱입니다. 오늘 이 아름다운 가을날 바쁘신 귀한 시간을 내주시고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과 비록 이 자리에 함께 하시지 못했지만 마음으로 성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합창단을 대표하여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저희 합창단은 2011년 KBS의 남자의 자격 청춘 합창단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방송은 그해 9월달에 끝났지만 저희들은 한 사람도 헤어지기를 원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뭉쳐가지고 다시 우리 청춘 합창단을 만들어서 지금 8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저희들은 많은 일을 했습니다. 2015년에는 모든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하던 유엔에서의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쳤고, 그 이후에도 오스트리아 그라츠, 우즈베키스탄의 동포 위문 공연, 그리고 드디어 금년 5월 6일 날에는 모든 예술인들이 꿈의 무대라고 하는 뉴욕의 카네기 홀에서의 공연까지 성공적으로 잘 마쳤습니다. 저희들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꿈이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까지 이끌어 오게 된 것으로 저희들은 믿습니다. 우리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 단순하게 배 팔고 휴대폰이나 팔고 그리고 자동차나 팔아서 갑자기 졸부가 된 그러한 졸부의 나라가 아니고 반만년의 유구한 역사와 문화적 전통을 갖고 있는 당당한 문화민족임을 알리는 Go Global의 꿈이 그 하나요. 두 번째는 갈등과 반목이 지금 자리 잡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방방곡곡에 저희와 같은 청춘 합창단이 많이 생겨서 서로 사랑으로서 화합하고 기쁨으로서 서로 보듬는 그러한 나라를 꿈꾸는 꿈이 두 가지 꿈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 자리에 있기까지 여러분들의 성원이 아니었으면 감히 이 자리에 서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희들은 그리고 앞으로도 이러한 꿈을 계속 꾸어나갈 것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노래 잘하는 시니어 합창단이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전 세계의 시니어들과 전 세계의 시민들에게 그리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저희들이 다가가서 따뜻한 위로와 용기를 주는 그러한 합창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평양에 가서 청춘합창단이 평양에 왔다. 그로부터 통일이 시작되었다고 우리 역사가 기록해 주기를 바라는 그러한 꿈을 꾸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저희들 많은 연습을 했습니다. 이따가 여러분들께서 들으시겠지만 저희 67세 평균 연령의 우리 시니어 합창단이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는 곡 중에는 6개의 우리나라 말을 포함해서 6개의 외국어가 있습니다. 이따 보시겠지만은 저희들은 그것을 전부 다 외워서 공연을 진행합니다. 여러분들의 성원과 여러분들의 박수가 저희들의 사학입니다. 저희들의 본질은 결코 유엔에 가거나 미디어에 나오거나 저희들이 유명해지거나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저희들의 초심과 본질은 정말로 어렵고 힘든 이웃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그분들에게 우리 시니어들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도 같이 용기와 힘을 내줬으면 좋겠다고 그러한 따뜻한 위로의 마음을 저희들의 아름다운 선율에 얹어서 전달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저희들은 이러한 꿈을 계속 꾸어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과 여러분들의 도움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우리 합창 많이 즐겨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저희들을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